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 저도 여기 처음 살아보는데 우리 교회 주변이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나무마다 단풍, 밤에 오면 잘 모르셨겠지만 낮에 보면은 단풍이 아주 이쁘게 물들, 물들고 있습니다. 봄에는 새싹이 피어나는 싱그러움이 있고, 여름에는 울창한 숲이 있고, 가을에는 단풍이 이쁘고, 아직 겨울은 보내지 않았는데 예, 겨울도 기대가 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아름다운 곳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섬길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우리 목요 기도회 찬양팀도 은혜가 충만합니다. 처음 개척을 시작할 때 우리 박 전도사님이 기타 하나 들고 그렇게 찬양을 인도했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더하여 주셔서 지금은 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거의, 예, 거의 아직도 부족한 게 있겠죠? 거의 완전한 팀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분들을 보내주셨고 또 아름다운 팀을 구성해 주셨습니다. 또 주중에는 우리 교회 유튜브에 오늘 불렀던 찬양들이 또 올라옵니다. 저도 듣고 있는데 은혜가 많이 됩니다. 그렇게 찬양을 들으면서 또 한 주간을 보내고, 우리 교회는 개척교회지만 찬양팀은 개척교회스럽지가 않다. 또 이 예배당도 개척교회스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찬양팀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주 전 우리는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본문으로 무교절을 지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오늘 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무교절을 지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교절을 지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무교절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무교절을 지킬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누룩을 제거해야 됩니다. 누룩이 집안에 하나도 있으면 안 됩니다. 완전히 제거해야 되는데 이 누룩은 죄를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을 멸망으로 몰아가는 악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교절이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그날부터 묵은 누룩을 제거해야 된다. 죄를 제거하고 모든 악에서 떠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믿음으로 의롭게 된 모든 그리스도인은 바로 그날부터 죄의 길을 떠나서 의의 길로, 성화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의 길을 떠나서 의의 길을 가는 것이 가능한 일입니까? 예, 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의인이라고 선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 의인이라고 선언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때 우리를 지배하던 마귀가 우리 인생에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사망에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서 교훈하시고 하나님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어 우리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그 길을 갈 수 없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능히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이 영적 무교절을 잘 지키는 방법, 죄의 길을 떠나 의의 길을 가는 중요한 비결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너는 그날에 너의 아들에게 설명해 주라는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에는 이 예식은 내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해 주신 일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행하신 일을 기억할 때 우리는 영적 무교절을 잘 지킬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우리가 애굽 땅, 곧 죄와 사망의 땅에서 해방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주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고통당하고 죽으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없이 하기 위하여 이런 큰 일을 행하셨는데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살리기 위해 이런 고통을 당하셨는데 우리가 다시 죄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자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아들이 어떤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도박에 빠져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신용불량자가 되어 큰 빚을 졌다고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이 아들을 이대로 내버려 두면은 평생 사람 구실 못하고 그렇게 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늙으신 부모님이 그 아들을 위해 자기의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빚을 대신 갚아주고 그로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근데 그 일로 인해 부모님은 대단히 가난해져서 예전과는 달리 아주 작은 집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들이 다시 도박장에 갈 수 있습니까? 부모님이 행하신 일을 잊은, 아, 잊은 자식은 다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이 그를 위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아들은 부모님이 그를 살리기 위하여 당한 고통을 알고 감사하는 아들은 다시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행하신 그 일을 기억하는 자녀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감당하신 그 고통을 알고 감사하는 성도는 다시 죄의 길로 돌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일을 기억하는 자녀는 이제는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그를 위해 자기 자신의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며 그 아들을 위해 살고자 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에는 여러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성탄절이 있습니다. 또 사순절이 있고 고난주간이 있고 성금요일이 있고 부활절이 있고 성령 강림절이 있습니다. 이 모든 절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게 하는 장치들입니다. 이런 절기를 지키면서 우리를 위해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죠. 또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라고 합니다. 예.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한 날입니다. 작은 부활절이라고. 주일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기억하고 감사할 때 우리는 영적 무교절을 잘 지킬 수 있으며 죄의 길을 떠나 의의 길을 더욱 힘있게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초태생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를 보면은 좀 특이한 것이 있는데 일 절에서 이 절은 초태생은 내 것이니 내게 돌리라, 초태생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삼 절에서 십 절은 무교절 규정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은 다시 초태생 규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은 초태생 규정이 무교절 규정을 앞과 뒤에서 감싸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무교절을 지키는 것과 초태생을 드리는 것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이렇게 동시적으로 말씀하는 걸까요? 아, 이 둘은 대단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무교절은 칠 일 동안 지키게 되는데, 무교절의 첫날은 바로 유월절의 밤이었습니다. 그 밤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를 치시는 밤이고, 모든 장자, 모든 초태생을 치시는 밤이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장자들, 이스라엘의 초태생들에게는 살 길을 열어주신 밤이었습니다. 집집마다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에 바르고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라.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너무나 쉽습니다. 그 피를 바르고 어린 양의 고기를 구워 먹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래서 살게 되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초태생이 왜 하나님의 것입니까? 죽을 목숨을 하나님이 살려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살려주었으니 너는 내 것이라는 것입니다. 맞는 말입니까? 네, 맞는 말입니다. 안 그러면 죽었는데 살려주었으니 너는 내 것이라. 그리고 그들을 살릴 때 그냥 거저 살린 게 아닙니다. 그들을 대신하여 죽은 이가 있었습니다. 누가 죽었습니까? 어린 양이 죽었습니다. 이것을 대속이라고 합니다. 대속이란 남의 죄를 대신하여 죽는다는 뜻입니다. 속량이라고도 합니다. 몸값을 대신 지불하고 그를 사서 풀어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출애굽 시대의 모든 초태생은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초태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자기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면은 사도 요한이 천상의 모습을 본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은 그들이 천상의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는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우리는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인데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우리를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하나님의 노예로 삼습니까? 세상의 왕들은 그렇습니다. 돈을 지불하고 그 종, 사, 사람을 사면은 자기 노예를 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기, 그렇지 않습니다. 계시록 오 장 십 절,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제사장을 삼으셨습니다. 제사장은 하찮은 직책이 아닙니다. 최고로 존귀한 직책입니다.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 하나님 앞에서 중보할 수 있는 제사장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왕으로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대신 통치하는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산 백성을 왕으로 삼는 왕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어린 양의 피의 값으로 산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몸을 가지고 막 죄를 짓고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값주고 산 존귀한 존재이니 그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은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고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존귀한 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존귀한 자가 되었는데 우리가 다시 돼지우리에 뒹굴 수 있습니까? 네, 뒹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존귀한 인생을 생각하고 죄의 길이 아니라 의의 길을 가는 영적 무교절을 지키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무교절을 지키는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후일에 너의 아들이 너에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예, 무교절을 지키고 초태생을 바치고 뭐 이런 거를 보면 나중에 이제 자식들이 묻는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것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예, 할지니라 뭡니까? 말할지니라, 전할지니라. 여러분, 영적 무교절을 지키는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세상에 전하는 겁니다. 이 출애굽 백성들은 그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후세에 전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와 사망의 땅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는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 지역의 영혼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열방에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은 모든 그리스도인과 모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인 교회가 감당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